야, 너 봉사 몇 점 채웠냐?
아, 몰라. 망했어.
크크크크크. 난 이미 136으로 다 채웠다고. 아, 맞다. 너 봉사하면 마일리지도 쌓이는 거 알제?
마일리지? 그건 또 뭔데?
와, 니는 진짜 심각하다.
잠깐, 여기서 마일리지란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학교 포인트야. 점수를 일정 이상 채워야 졸업이 가능하고 한 학기 내에 일정 이상 점수를 얻거나 졸업자인 경우 미리 지급된 마일리지를 제외한 나머지는 장학금으로 받을 수 있어. 자, 이제 마일리지를 어떻게 얻는지 알아볼까? 동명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우측에 있는 티업 버튼을 클릭해줘. 여기서 로그인을 해주면 짜잔! 티업 사이트로 들어갈 수 있어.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홈 버튼을 My Page로 바꿔보자. 그럼 바로 너의 현재 마일리지 점수를 확인할 수 있어. 또한 위에 있는 역량 개발을 누른 다음 마일리지 현황을 클릭해보자. 그럼 네가 그동안 무슨 마일리지를 쌓았는지 확인할 수 있어.
나는 신입생이라서 그런지 마일리지가 쌓인 게 없는데 마일리지는 어떻게 쌓노?
자, 그럼 하나 설명해줄게. 다시 티업 홈페이지로 되돌아가서 비교과 프로그램을 클릭. 여기서 네가 하고 싶은 프로그램을 찾아서 클릭해보자. 꼼꼼히 읽어본 후 맨 밑에 신청 버튼을 클릭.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를 읽어보고 동의하기를 클릭. 그리고 다음 버튼을 누르면 신청 끝! 어때? 간단하지? 이제 이수를 완료하면 마일리지를 얻을 수 있어.
와, 생각보다 간단하네.
하지만 마일리지를 얻을 수 있는 건 비교과 프로그램뿐만이 아니야.
그건 또 뭔 소리고?
우리 학교의 마일리지는 크게 MCD 영역으로 나눌 수 있어. M 영역은 비교과 프로그램을 뜻하고 C 영역은 전공 관련 평균 A 이상이거나 직무 관련 자격증 취득할 경우, D 영역은 인성교 과목 평균 B 이상 혹은 사회봉사 30시간 이상, 토익 600점 이상일 경우, MCD 플러스는 MCD 영역이 다 있을 경우와 K-테스트 보통 이상이라면 받을 수 있어. 이제 잘 알겠지? 다들 미리미리 마일리지를 쌓아보자고.